캔따가 안녕하세요. 뭐냐고? 아, 독쌤 자다가 일어났는데 잠이 안 와가지고 롤 영상 보다가 약간 롤 마려워져서 한 판 하려고 왔어요. 징크스랑은 룰루겠지? 오케이, 징롤 한번 가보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를 체크했어야 되는 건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나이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겠는데?
어우,
아씨, 뭐야, 나까지. 야, 이거 안 되겠다.
기분 나쁜 시작. 오늘도 좆같은 하루가 되겠어요.
뭐야 이거. 상놈의 자식, 이거 뭐야. 괴롭혔네. 나 시야 없다. 나이스. 아, 이게 뭔 난전이야 이게 지금. 맞추거나 점화 붙였으면. 야, 이거 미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떡해. 아, 이거 뭔 상황인데.
어지러워.
나 만만하게 보지 마라. 나 룰루다.
진짜 길거리 패싸움 뺨치는 한파스케이게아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어. 망했다.
어우, 이슬.
후후. 조졌군. 이거라도 잡고 가자. 아, 제발. 왜 솔랭만 가면 망가지냐고요? 뭐 하수구 <laughs> 롤인데 하수구답게 행동하는 게 뭐가 문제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밑으로 내려오고 있었는데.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야, 베인이 터트리고 다닌다 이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적을
아니, 이러면 너가 죽잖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이슬.
시야 없다.
이런 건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
아! 아, 저걸 못 잡아! 아, 이 상담의 자식들! 아, 저혈압 걱정 없어서 좋다.
어지러워.
어? 저혈압 걱정 없어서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미안해요. 흥분해버렸어. 어, 뭐야. 어, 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레니.
너 누구냐?
아침 치러 왔니? <laughs> 9분에 23kill 이거 맞나요?
너 다람쥐 엄청 본 것 같.
뭐야! 아니, 뭔 일이! <laughs> 아침 운동. 롤 한 잔은 보약이죠.
아, 이것이 심해인가 진짜 심하네.
여기 라인 3개짜리 칼바람이라고? 그럼.
하수구로 돌아온 기분이 어때?
어? 하수구? 뭐 좋지, 구수해. 여기 오래 있다 보면. <laughs>
제대로 놀려주마.
어, 지나?
독생 공원이 거대하게!
아, 애쉬.
나 지금 아이언이 다른 가 아니고 나영 이런 무서운 연예인 한국이다.
<laughs> 아, 애쉬 그거 모드, 시즈 모드예요. 애쉬가 시즈 모드예요. 안 빼! 제발 그만 싸워. 아니, 우리는 싸움을 멈추지 않는다. 또 쳐, 이거. 우리가 막 이겨버려. 아, 여기서 맞다이를 시작했어요. 아! 아, 하지마, 우리 정글로 가. 어떡하지? 어, 저건 죽는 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여기서 또 싸움이! 말씀드리는 와중에. 여기서 벽 너머로 이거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안 되네?
파이트 클럽인가요?
아, 그럴 거면 용 뒤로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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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기서 궁을 주면 되는 거야. 아, 여긴 벽이 두꺼워서 안 되고.
님들아, 이 공은 왜 벌써?
아, 배웠다.
여기가 그 유명한 놈만 마주치면 싸운다는 마게임
뭘 쳐다봐! 부시에서
눈 감으면
편인가요?
뭘 쳐다보냐고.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바로 싸움. 여기 이 동네가 그래요. 좀 험악하긴 하죠. 이딴 곳에서 제대로 된 연습이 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어지러워.
이딴 곳에서 연습하는데 그 녀석들이랑 같은 수준이 될 수 있을 리 없잖아.
좋아 여인들 드드드드드드.
<laughs> 좋아요. 아, 전투만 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전투만 하는 초아이 여인. <laughs> 할 게 없네. 애들이 너무 잘해서. 어, 나름 핑도 찍어 소통도 하고 있어.
이슬!
아, 이 사람들이 또 싸워. 아, 미칠 것 같아요.
전장의 지배자.
아니, 제발 미드 밀어? 미드가 뭐지?
돈 너무 강렬해서 좀 잘 싸우는 거고.
아, 패싸움. <laughs> 이건 롤이 아니라 패싸움이구나. 아, 나 깨달았어. 롤이 아니라 패싸움이었어, 이건. 어?
맞아! 보라색만 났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친구 간다. 어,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더블 킬.
언제 온 거지? 어, 아, 갈까? 아, 네가 가는 거라면 나도 끼지. 아, 그래. 오케이. 어, 밑에 녀석. 아니, 그래도 나름 레이저도 돌려, 얘네들.
<laughs> 뭐하는 놈들이지. 아, 뭐하는 놈들이지. 아, 솔랭이었잖아? 이런. 솔랭인데 이런 식으로 한 거야. <laughs> 아, 잊고 있었어. 아, 이거 솔랭이었잖아. 뭐야, 이거. 아, 그나저나 레나는 어디 갔어? 아니, 약간 아침에 헬스장에서 레나 마주친 느낌이었는데.
준비했더니 모래 뿌리고 벽돌 던지고 난리 났다는 거야.
아침에 이제 같은 아파트 사는 레나랑 헬스장에서 어, 레나야 왔어? 어, 나도 러닝하러 왔지. 어, 롤링하러 왔지. 아, 그래? 치러 왔구나. 그래, 파이팅해라. 약간 이 느낌이었는데. 김성모 만화 같았다고 이번 판?
이번 판 무슨 김성모 만화 보는 것 같았어.
이게 이상해? 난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이게 이상한 거야? 뭐야? 혼자 해? 어. 아침 롤링 좋네. 어? 같이 한번 하자고? 레니 옷 벗고 춤출 준비하라고? 왜 나랑 듀오하면 옷 벗고 춤춘다 그랬어? 자기가 미쳤냐고 막 이러면서? 레니 30분 전에 일어났다고? 30분 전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롤 킨 거야? 치, 미쳤잖아.
뭐야, 나 방금 일어났는데.
고양이보단 개라 이거지?
<laughs> 레니 좋은 아침이야.
어,
어, 레니도 일어나자마자 롤 한 판 뛰러 왔구나. 역시 몸에 좋아. 보약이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딱 하는 게 혈액순환에도 좋아.
나, 나, 나 오리아나.
어제 몇 시에 잤어? 어제 뭐 하다가?
어제 바로 자서 방종하자마자.
방송하자마자 바로 잤어? 그게 몇 시인데?
어, 기억 안 난 3시인가 2시인가.
어? 나랑 비슷하게 잤잖아? 아, 근데 하도 새벽에 자고 막 이래 버릇하니까 일찍 방종해서 쓰러져서 자도 막 이럴 때 애매할 때 막 눈 떠지지 않아? 그게 관리가 잘 안 돼, 수면 패턴이.
녹색 방송이라고 <laughs> 멘트가 풍족하네. 원래는 조용히.
그러면은 비방인 것처럼 할까? 비방처럼?
아니야, 독쌤 방송 켰으니까.
응. 응, 난 방송이잖아. 레니는 아침밥 먹었어?
아니, 나 안 먹었어.
아침밥 안 먹는 편이지?
잘.
응.
근데 엄마가 항상 차려는 놓음.
아침밥을 먹. 어, 진짜?
오늘은 볶음밥이었음.
이 자식. 우와, 뭐 볶음밥 김치 안 들어간 거야? 아니면은
아니, 야채 볶음밥이었음. 평범한. 아니, 야채 볶음밥 싫어?
어머님한테 다른 것 좀 해놓으시라고 말씀드려야겠다.
아, 야채 볶음밥 맛있잖아.
아, 뭔 근채 볶음밥이야. 베이컨 팍팍 넣고 김치 송송 썰어가지고 해야지. 아,
그 야채 볶음밥에 그게 있어. 그 익힌 채소와.
뭐. 우에. 우에. 레니 진짜 식성 특이한 것 같아.
아니,
뚜루라따따 뚜루라따따라 뚜루뚜 이거다.
노쌤.
응.
레치즈.
카르마 맛 좀 볼게.
저기 싸운다. 우와, 재밌겠다. 저럴 때 약간 부럽지 않아?
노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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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쌤!
안 돼! 뭐 하는 거야!
티리비.
독쌤.
알고 덤벼.
아, 배리어까지 뺐어. 좋았다.
앞에 나와서 때려.
알겠어.
1렙 레오나는 바보니까.
어, 얘 온다. 뭐 하는 거야?
쫄지 마, 쫄지 마.
알겠어. 쫄지 않을게. 아, 나 기절했는데?
도대체 어디
어.
가엔나 키리비.
가는 거야?
<laughs> 나 블루 떴어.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일레 레오나 바보라며. 아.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덕분에 다 땄다. 독쌤 만세.
예.
예.
예. 결과만 좋으면 된 거 아닐까?
예.
어.
1렙 레오나 바보긴 한데 그렇게 하는,
<laughs>
독쌤
그렇게 하는,
아니, 바보 병신이라며.
방금 누나 쳤으면 좋았을 듯.
네가 바보 병신
아니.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얼간이라 그래가지고. 나도 바보 병신이야, 레니.
독쌤, 그 뭐야, 물리더라도 독쌤한테 쉴드 걸고 케이틀린 저 패러 가면 되거든?
왔다가. 응. 응.
아이오니아가
근데 저 패러 가면 되는데 미니언이 많잖아.
응. 어, 미니언이 많아.
그럼
아파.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앞으로 가면 독쌤이 맞겠지요? 쓰레기 같은 까르마야?
<laughs>
<laughs> 불안하.
쓰레기라고 했어, 나보고.
뭐라고?
왜 나 전 인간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저. 아, 토마토 주스 먹고 싶다. 난 요즘 토마토 주스에 꽂혔어, 레니.
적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토마토 먹었다고?
어, 토마토 주스에 꽂혔어.
어, 아, 나도 토마토 주스 꽂혔을 때 있는데. 독쌤 내가 무료 토마토 주스 만드는 법 알려줄까요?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너 설마 케첩으로 만드는 거 말하는 거냐?
근데 그거 리얼 팩트야. 그렇게 먹으라고 써있대.
오, 사람 아니야. 그냥 토마토 주스를 사서 먹으라고.
아니, 그렇게 먹으라고 써있다니까는. 그렇게 먹으라고 써있다니까 케찹에.
<laughs> 그거 너 스펀지에 나온 거잖아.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집중하세요.
진짜야. 알고 있었다고 나는.
너 많이 먹어. 너 많이 만들어 먹어라.
아니, 만들어준다고. 내가 만들어준다니까는.
네가 만들어준다고?
토마토 주스. 나 약간 그거 꿈꿔.
응, 응.
그 미국 초딩들 그 레모네이드 파는 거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아, 진짜
있잖아.
알겠습니다.
말도 안 돼.
그래서 토마토 주스를 케첩에다 물 섞어가지고 밖에서 파는 거임.
<laughs> 과일인 듯 하면서 야채.
약간 야채다 보니까.
어어어. 그래서 그니까 토마토 먹으면 왠지 나 건강 좀 신경 좀 썼어.
어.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아이고. 후후, 시작된 건가. 달콤레나. 그녀 특유의 약자 멸시. 약자 멸시 딜링이 시작돼버린 건가.
<laughs>
역시 bottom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레니는 아침 볶음밥 든든하게 먹겠네. 난 뭐 먹지?
레나를 위.
내가 추천해줄까?
응. 뭐 쓰레기 먹으라고 할 거잖아.
오므라이스.
또 내가 추천해줄까 이러면서 독쌤은
어, 아니야. 나
우리가
쓰레기
그런 말 안 해.
감내한 고통만큼
먹어.
오므라이스라 했잖아. 내가
우린
오이 먹어.
쓰레기 먹으라 그랬어?
성장했습니다.
오이라고 하려다가 드리프트 한 거잖아.
오므라이스. 아니, 아니야.
<laughs> 오이 먹어 이러려다가 드리프트 했지.
똑같이 나 그렇게 막 표독하고 그런, 아니야.
응. 오므라이스가 맛있어?
그럼 어, 초딩 입맛이라서.
응.
전통과 혁신은
아, 오므라이스는
나 회오리 감자 좋아해.
공존하는 것입니다.
회오리 감자, 오므라이스, 피자, 피자빵.
아니 무슨 놀이공원 왔냐고. <laughs>
추러스.
근데 나는 오므라이스 계란은 좋은데 그 안에 오므라이스 안에다가 엄마가 몰래 볶아서 넣어놓은 야채가 싫어서 오므라이스도 싫어하게 됐어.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무슨 피망 먹어?
뭔 느낌인지 알지?
피망?
독쌤 피망 먹냐고? 아니? 그거 왜 먹어? 난 파프리카도 싫어.
리얼.
걔 피망 친척이잖아.
어. 내가 보면 살면서 봤던 채소 중에 제일 쓰레기라 생각해.
그니까 파프리카 막 달다 막 이러는데 진짜 쓰레기들이.
하나 된 마음과
근데 뭐가 달다는 거야?
내 말이.
그 무슨 양파가 사과 맛이 난다 그래서 난 그때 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어.
응. 양파가 사과 맛이 나? 미각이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아니요.
혀가 잘못된 거 아니야?
내 말,
3분 남았다.
변한다면
왜 3분 남아?
어? 아, 그거 뭐지? 그 드래곤이랑 내셔랑 대충 합쳐서 3분 남았어.
Oh my god. 독쌤 이제 그런 것도 봐?
응, 그럼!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나 배웠어, 레니.
나 너무 충격이야.
어, 나 배웠어. 나 문명을 깨달았어.
독쌤 원래 그런 거 관심도 없이 살았잖아.
응, <laughs> 맞아. 지금도 사실 썩 관심 없긴 해.
근데 왜 그렇게 변한 거야?
응, 그냥 해달라고 하니까. <laughs>
우린 반드시
아, 포기했어, 사람들이 게임.
흔들리지 말아요.
아.
와,
와. 와, 와.
또 안 되겠다. 독쌤이랑 하니까 애들이 바까야로밖에 안 잡혀서 나는 가야겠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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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laughs> 나 레니 오기 전에 엄청난 게임을 했고 눈 마주치면 살해나가지고 막 2분 만에 킬 십몇 개 나고 이랬어. 엄청난 게임했어.
바까야로들밖에 없어서 그래.
그러면 나도 바까야로란 뜻이잖아. 왜 그렇게 심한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해? 폭행, 폭행. 언어 폭력도 폭력이야, 레니. 바이바이. 바이바이.